프랑스, 특히 파리지앵 사이에서 한국 드라마에 대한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 프랑스 문화의 새로운 파도를 일으키고 있죠. 하지만 과연 왜 프랑스인들은 한국 드라마에 이토록 매료되었을까요? 이 글에서는 한국 드라마가 프랑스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여러 이유들을 탐구해보고 이 현상이 프랑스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보려 합니다. 프랑스에서 한국 드라마가 사랑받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감정의 깊이와 문화적 다양성이 주요 포인트로 꼽힙니다. 한국 드라마는 감정적 깊이와 복잡한 인간관계를 섬세하게 그려냅니다. 프랑스인들, 특히 문학과 예술을 사랑하는 파리지앵들은 이러한 감정의 미묘함과 인간관계의 복잡성에 깊이 공감하며 매료되었습니다. 사랑, 우정, 가족 간의 관계 등이 리얼하고도 감동적으로 표현되어 많은 이들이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한국 드라마의 이야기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프랑스인들에게 한국의 전통과 현대 문화를 모두 경험할 수 있는 창문 역할을 합니다. 한복을 입고 전통차를 마시는 장면에서부터 현대적인 서울의 번화가, 카페 문화까지 다양한 문화적 요소들이 파리지앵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한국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드라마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 사회적 이슈들을 다루며 프랑스인들에게 한국에 대한 폭넓은 시각을 제공합니다. 한국 드라마의 인기는 프랑스 내에서 한국어 학습 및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프랑스의 여러 대학에서는 한국어 강좌가 개설되었으며 한국 문화 행사와 축제가 더욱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통해 소개된 한국의 음식, 패션, 뷰티 트렌드는 프랑스 시장에서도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프랑스와 한국 간의 문화적 교류의 가교 역할을 합니다. 프랑스인들이 한국 드라마를 통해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우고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인들도 프랑스의 반응과 관심을 통해 자국 문화의 글로벌한 매력을 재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양국 간의 교류와 우호를 더욱 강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에서의 한국 드라마 열풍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프랑스와 한국 간의 문화적 교류와 이해를 촉진하는 중요한 현상입니다. 감정의 깊이와 문화적 다양성을 통해 프랑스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한국 드라마는 더 넓은 세계로의 문을 열어주며 글로벌 문화 다양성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프랑스에서 한국 드라마가 계속해서 사랑받으며 두 나라 간의 문화적 이해와 교류가 더욱 깊어지기를 기대합니다. 한국 드라마는 그 제작 퀄리티로 인해 프랑스인들을 크게 놀라게 합니다. 세련된 촬영 기법과 뛰어난 연기, 잘 짜인 스토리라인은 한국 드라마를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품질의 대명사로 만들었습니다. 프랑스 예술과 문화의 나라에서조차 한국 드라마는 그 고유의 예술성과 제작 퀄리티로 인정받으며 다양한 계층의 관객들에게 사랑받는 콘텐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연기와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촬영 기법은 프랑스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한국 드라마의 인기는 프랑스 내에서 한국어 학습의 새로운 붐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프랑스인들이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어에 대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이는 한국어 학습에 대한 수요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도 함께 증가하였는데, 이는 한국 음식, 전통, 축제 등에 대한 프랑스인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프랑스의 다양한 도시에서 한국 문화 행사가 개최되기 시작했으며, 이는 양국 간의 문화 교류를 더욱 촉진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인기 덕분에 한국 음식점과 문화센터가 프랑스 내에서 새롭게 문을 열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 속에서 보았던 음식과 전통을 직접 체험해보고자 하는 프랑스인들의 욕구가 증가하였고, 이는 한국 문화의 프랑스 내 확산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드라마에 나타난 문화적 요소들은 프랑스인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고품질의 제작과 함께 전달되는 깊이 있는 감정과 문화적 다양성은 프랑스에서 한국 드라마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닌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프랑스 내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양국 간의 문화적 이해와 교류를 증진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프랑스 문화 속에 자리 잡으면서 앞으로 양국 간의 문화적 교류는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프랑스에서의 한국 드라마 열풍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트위터, 틱톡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팬들이 만든 한국 드라마 리뷰, 팬아트, 팬픽션 등이 활발히 공유되며 이는 한국 드라마 팬 커뮤니티의 확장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이 직접 만든 콘텐츠는 한국 드라마에 대한 다양한 해석과 창의적인 관점을 제공하며 팬들 사이의 소통과 교류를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셜미디어 활동은 프랑스 내에서 한국 드라마에 대한 관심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으며 한국 드라마의 새로운 팬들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를 통한 정보 공유는 한국 드라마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한국 드라마를 쉽게 접할 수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인기는 단순히 문화적 측면에만 머무르지 않고 경제, 교육, 관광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프랑스와 한국 간의 학생 교류 프로그램, 비즈니스 협력, 관광 증진 활동 등이 한국 드라마의 인기를 통해 더욱 활성화되고 있으며 이는 양국 간의 긴밀한 관계를 더욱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한국과 프랑스는 서로 중요한 무역 파트너입니다. 양국 간 무역 규모는 수십억 유로에 달하며 주요 수출입 품목에는 자동차, 전자제품, 기계류, 화장품, 패션 제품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양국 기업 간의 투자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특히 첨단 기술, 에너지, 환경 분야에서의 협력이 두드러집니다. 한국과 프랑스는 항공우주, 자동차, 정보통신 기술, 바이오 및 건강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산업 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나라는 공동 연구개발 프로젝트, 기술 교류, 전시회 및 비즈니스 포럼 참여 등을 통해 산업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프랑스는 군사 분야에서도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위급 군사 교류 방문, 군사 기술 및 정보 교환, 합동 군사 훈련 및 연습 참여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양국의 군사 협력은 지역 안보 및 글로벌 안보 이슈에 대응하기 위한 것입니다. 한국과 프랑스는 방위 산업 분야에서도 긴밀히 협력하고 있습니다. 양국은 군사 장비 및 기술 개발, 방위 산업 관련 기술 교류 및 공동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세계적인 방위 산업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한국은 이러한 기술을 활용해 자국의 방위력 강화 및 방위 산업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에서의 한국 드라마 열풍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의 소비를 넘어 프랑스와 한국 간의 깊이 있는 문화적 교류와 이해를 증진시키는 중요한 현상입니다. 소셜 미디어를 통한 팬 커뮤니티의 활동과 다양한 문화 행사를 통해 한국 드라마는 프랑스와 한국을 잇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는 두 나라의 우정과 협력을 더욱 심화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매력이 프랑스 문화 속에 깊이 자리 잡으면서 앞으로도 양국 간의 문화적 교류는 더욱 풍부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파리지앵들이 한국 드라마에 열광하는 이유는 그들이 제공하는 감정의 깊이, 문화적 다양성, 고품질의 스토리텔링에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프랑스와 한국 간의 문화적 유대를 강화하며 더 많은 교류와 이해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한국 드라마가 프랑스 문화 속에 깊이 뿌리내리면서 파리지앵들의 삶에 새로운 색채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 대한 해외 반응 댓글을 공유합니다.
프랑스에서 K Drama가 이렇게 인기라니, 정말 놀라워요. 파리의 카페에서 한국 드라마 얘기하는 사람들을 자주 봐요. 한국 드라마가 프랑스에서도 사랑받고 있다니, 한국인으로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문화의 힘이 정말 대단해요. 파리지앵이 K Drama에 빠진 이유? 감정 표현이 너무 섬세하고 스토리가 흥미로워서죠. 매번 보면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프랑스와는 다른 문화적 매력에 매료되었어요. 특히 음식과 전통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처음엔 그저 호기심으로 시작했는데 이제는 한국 드라마 없이는 못 살아요. 각 드라마마다 메시지가 깊고 배울 점이 많아요. K Drama의 팬아트와 팬픽션을 만들면서 전 세계 팬들과 교류하는 것이 너무 즐거워요. 문화적 경계가 없다는 걸 느껴요. 프랑스에서 한국 드라마 열풍을 보면서 글로벌 문화가 얼마나 연결되어 있는지 실감해요. 언어의 장벽을 넘는 감동이 있어요. 한국 드라마를 보고 나서 한국 음식에 도전해보기 시작했어요. 집에서 김치와 불고기를 만들어 먹는 재미가 쏠쏠해요. 한국 역사에 대한 드라마들을 보면서 프랑스 역사와 비교해보는 것이 흥미로워요. 역사를 통해 다른 문화를 이해하는 좋은 방법이죠. K-드라마가 프랑스에서 인기 있는 이유? 그저 보면 알아요. 한번 보면 멈출 수 없는 매력이 있으니까요. 각기 다른 이야기가 마음을 사로잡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